이번 시간에는 TV에서 젊고 예쁜 여자들이 사라지고 있다. 우리는 TV에서 젊고 예쁜 여자들을 볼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 이런 <laughs> 주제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하고요. 아, 네, 제목에도 써놨는데 여성분들은 시청금지입니다. 혹시 모르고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나가주세요. 자, 여자들이 돈 있는 남자 앞에서 기절하는 것은 또 본능이고 권리 의무고 책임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남자들이 젊고 예쁜 여자를 갖다가 좋아하는 것도 또 자연적인 현상이고 본능이고 권리 의무고 책임이다. 그래서 전혀 구애되거나 욕할 게 없더라. 혹시 젊고 예쁜 여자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자연에 위배되거나 본능에 위배되거나 양심에 반하는 사람들이죠. 예쁜 여자들이 어디 있었습니까? 옛날에 스튜어디스 있었고 연예인들이 있었고 TV 방송 연예인들, 자, 참, 방송 아나운서, 요새는 치어리더 이렇게 있죠. 제일 처음에 이제 얼굴과 괜찮고 몸매도 괜찮고 학력도 있는 여자들이 어디 있었는가 하면은 비행기 스튜어디스 여자 승무원들이 이쁜 여자가 많았죠. 그래서 막 시아버지들 사람들이 자기가 <laughs> 직접 아들 대신 나서서 얼굴, 몸매, 학력 다 갖춘 스튜어디스들한테 며느리 삼으려고 난리도 아니었죠. 근데 요거는 여행 자율화가 되기 전까지의 그랬고, 여행 자율화가 되고 나서 그 뒤로 가면서 여성 스튜어디스 미녀들이 없어졌어요. 내가 처음 비행기를 타니까 얼굴, 몸매 다 끝내줬는데, 그리고 그 뒤에 몇 년 뒤에 비행기를 타니까 얼굴이 괜찮은데 몸매들이 영 형편없어. 그 뒤에 몇 년 뒤에 비행기를 타니까 몸매는 괜찮은, 키도 크고 몸매는 괜찮은데 얼굴이 또 아니야. 근데 또 뭐 몇 년 지나가 비행기를 타니까 얼굴도 아니고 몸매도 아니야. 지금은 비행기 여성 승무원들이 얼굴과 몸매가 좋은 사람들은 아주 극히 드뭅니다. 이 사람들이 다 어디 갔느냐? 방송국 아나운서나 연예인 쪽으로 갔죠.
아나운서 같은 경우에는 어땠느냐 하면은 이게 처음에부터 이 아나운서가 인기가 있고 뭐 시험이 빡시고 이런 건 아니었습니다. 방송국엔 이렇게 돼가 있죠. 찍새, 찍새가 있고 딱새가 있고, 그 다음에 그걸 이제 예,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찍새는 뭐냐 하면은 밖에 나가서 기사를 물어오는 외부 활동을 하는 기자들, 딱새는 뭐냐 하면은 그 기사를 갖다가 물어오거나 그럼 자체적으로 기사를 생산하는 그 편집부 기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보도부 기자들이겠죠. 내근직들. 그 당시에 그걸 갖다가 찍새가 물어오고 딱새가 기사를 썼는 걸 가지고 그걸 갖다가 뉴스 시간에 읽는 아나운서들이 있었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그냥 찍새나 딱새가 물어온 걸 갖다 그대로 읽는다는 의미에서 아나운서들이 예, 아주 천대를 받았어요. 하찮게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미디어 시대에 가장 두드러지고 가장 인기 있는 거는 뭡니까? 아나운서죠. 특히 여자 아나운서였죠. 그래서 여자 아나운서가 키도 크고 인물도 좋고 환경도 좋고 또 미스코리아 진 출신들도 대거 영업을 하고 이렇게 했죠. 그래서 폭발적으로 미디어 시대를 맞아서 TV 방송국 여자 아나운서가 그렇게 인기를 얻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재벌한테도 시집가고 이렇게 했죠. 그런데 요즘 보면은 요즘 뉴스를 한번 잘 보십시오. 아나운서 뭐 공영방송은 물론이고 유선방송이고 쭉 한번 보십시오. 아나운서들이 젊고 이쁜 아가씨들이 없어요. 다 늙거나 아주 그 못생기고 인상도 안 좋고 이런 사람들이 지금 뉴스를 하고 있더라. 근데 인기와 시청률을 먹고 사는 방송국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우리는 <laughs> 같은 값이면은 여자가 돈 많은 남자하고 어울리고 싶고 결혼하고 싶어 하듯이 남자들의 로망은 뭡니까? 젊고 이쁜 여자 구경하는 거죠. 결혼하는 거고. 결혼을 못할 값이라도 구경은 해야 되겠죠. 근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가 하면은 가장 큰 거는 이 방송 작가들이 그 비정규직들인데 이 친구들이 막 못생기고 또 어떻습니까? 노처녀들이고 페미들이죠. 비정규직, 그 작가들이 쓰는 이 친구들이 비정규직인데 실질적으로 얘들이 일은 다 하는데 대우는 못 받죠. 그래서 불만이 극에 달해가 있습니다. 실제로 대우를 받는 건 누구죠? 피디가 대우를 받고 피디가 얼굴이 나죠. 피디가 실권을 쥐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미인들 나오는 걸 갖다가 반대를 한다. 또 그 당시에 뭐냐면은 방송국은 지금 언론 방송이 거의 좌파 노조가 다 장악하고 있죠. 그리고 정권도 벌써 좌파가 십오 년간이나 했죠. 그간 이래서 그게 방송국의 여자 작가들, 그 방송국 내 좌파 노조들, 그 다음에 정치권 좌파 정치권, 이게 세 명이 세 세력이 짜, 짝짝꿍에 대해서 이 미녀를 갖다가 못 나오게 합니다. 또 미스 코리아는 어떻습니까? 미스 코리아는 미인 발굴대회인데 여기가 어느 순간부터 공영방송은 물론이고 TV 방송을 못하게 했어요. TV 방송을 못하고 이것도 케이블 방송에서 방송을 하가, 하게 하더라. 그리고 수영복 심사도 못하게 했어요. 이렇게 수영복 심사도 못하게 하고, 또 미스 코리아가 되면은 탤런트나 배우로 곧바로 발탁이 되거나 TV 아나운서로 곧바로 발탁이 되고 이렇게 하는 특혜가 있었는데 그런 것도 없어졌죠. 그러니까 요새 미인들, 미스 코리아들 보면은 얼굴이 뭐 참 희한합니다. 이 얼굴과 몸매가 뛰어나지도 않아요. 이상한 친구들이 많아요. 그럴 수밖에 없죠. 정기적으로 그, 어, 정규방송이나 공영방송이나 유선방송에서 하지도 않고 뭐 이름 모르는 케이블 방송에서 언제 했는지도 모르게 방송을 하고 수영복 심사도 안 하고, 그리고 미스코리아 돼봐야 옛날처럼 탤런트나 배우로 곧바로 뽑아주거나 TV 아나운서로 채용해주는 것도 아니죠. 그런 게 사라지니까 이쁜 애들이 거기 안 들어가는 겁니다. 그, 저 대회에 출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됐더라. 또 연예인들은 어떻습니까? 연예인들은 초창기에는 어, 자연미인들이 많이 나왔죠. 뭐 정윤희 같은 자연미인은 지금도 없죠. 그런데 그 뒤에는 어땠습니까? 자연미인 플러스 그 다음에 성형미인들이 대세를 이뤘고, 그 뒤에 또 성형미인들이 장악을 했는데, 요즘 보면은 젊고 신인 연예인들 중에, 탤런트 중에서 이쁜 애들이 없습니다. 이쁜 애들이 안 보여요. 여기도 미인이 사라졌죠. 그리고 원래 방송국의 언론 신문이나 TV 방송국의 여자 기자들은 일부러 이쁜 애들 뽑습니다. 왜 이쁜 애들 뽑냐면은 상대 취재원이 거의 다 남자인데 정치인도 거의 남자죠. 그럼 취재하기가 굉장히 좋겠죠. 그러니 미인들 뽑아나오니까 정치인들 중에서 그냥 미인들을, 미인 기자들하고 술자리에 술 한잔 하다가 술김에 그냥 헛소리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하다가 막 개망신 당하고 아주 뭐 국회의원도 막 탈당당하고 다음 공천도 많이 못 받고 이런 경우가 간간히 있었죠. 그리고 이게 미인들을, 기자들을 갖다가 취재를 좋게 하기 위해서 미인들을 뽑는 거는 일본 기자들을 보면 됩니다. 일본 신문 방송사 기자들 보면은, 여자들 보면은 아주 기가 막히게 이쁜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 페미들 때문에 사라졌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은 TV에서 미인들이 사라지고 있다. TV에서 젊고 이쁜 여자들을 갖다가 볼 수가 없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미스코리아 대회는 정규 방송도 케이블 방송에서 언제 하는지 모르게 몰래 방송하고 있고, 거기에 미인대회 우승을 해봐야 특혜 별다른 특혜가 주어지지 않고 있고, 그 아나운서나 어? 방송국 아나운서에서 미인을 갖다가 경쟁적으로 영입을 했는데 요새 TV 그 아나운서 한번 보십시오. 어떤가? 기도 안 차죠. 일반 애보다 더 못생겼어요. 가끔은 짜증나는 뉴스밖에 없는데 더 짜증나죠. 또 기상캐스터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날씨 보려고 보는 것보다는 기상캐스터 얼굴하고 몸매 때문에 보는 경우가 많죠. 거기는 비정규직이지만 거기는 조금 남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거기도 옛날처럼 그렇게 미인들이 없어요. 연예인들도 젊고 신인들 중에 이쁜 애들이 없더라. 이거는 뭐 아까 내가 이야기했죠. 그 페미, 전반적인 페미들, 방송국 작가들의 그 페미들, 여성 작가들의 페미들, 신문방송국에 있는 좌파 노조들이 장악하고 있고, 정치권을 갖다가 좌파가 십오 년간 장악했는 거. 이 세 개 단체, 네 개 단체가 연대를 해서 미인들을 못 나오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야, 참, 저 양반 하다 하다 너무한다. 음? 비약도 너무 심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상으로 우리는 종북 주사파 빨갱이들 때문에 공산화가 상당히 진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너무너무 많이 퍼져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남자들의 로망인 이 TV에서나마 그림이 떡 그냥 구경하는 거 이거마저도 지금 못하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더라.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사실 그 TV에 나오는 뭐 방송 아나운서나 연예인들이나 무슨 뭐 기자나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해보자는 게 아니죠. 그냥 로망이죠. 그냥 그림 속에 그냥 좋은 금강산처럼 좋은 경치죠. 그냥 구경하는 거죠. 대리만족하는 거죠. 여자들이 돈 많은 남자 보고 돈, 돈만 보면은 기절해 버리듯이 남자도 젊고 이쁜 여자 보면 엔돌핀이 나와가지고 이성이 마비돼 버리죠. 그런 차원이죠. 그래서 이건 자연적인 현상이고 본능이고 나무랄 거 없죠. 어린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 성별 구분 안 되는 어린아이, 짐승들조차도 이쁜 사람 잘생긴 사람을 좋아하죠. 그건 균형과 조화가 잘 이루어졌다는 거고 건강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지금 출산율 그런 뭐 낮고 이렇다, 결혼율 낮고 출산율 낮다 그러는데 이게 사회적으로 완전히 남자를 갖다가 중성화시키고 있죠. 여자들은 꾸미는 게 구애행위죠. 자기들이 아무리 아니라고 그래도 저에게도 그렇게는 해놨습니다. 여자들은 꾸미는 게 구애행위라고. 그 남자는 어떻습니까? 그냥 추근대는 게 구애행위죠. 근데 추근대는 걸 갖다가 지금은 수도권을 몰아서 두 번 정도만 추근대 보면은 경찰에 곧바로 신고할 수 있죠. 신고를 하고 제재가 들어오죠. 그렇게 요새 여자들이 남자가 적극적이지 않다, 요새 남자들은 패기가 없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자기들이 그렇게 못하게 만들어 놔놓고 이렇게 하죠. 남자한테 패기가 없다 그러고 적극적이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자들은 신데렐라 그거에 가지고 노래 만들어 가지고 듣고, 어, 연속곡, 어, TV 연속곡 만들어 가지고 주구장창 삼백육십오 일 그거 보고 앉았으면서 남자들은 미스코리아 대회 그거 일 년에 하루 세 시간 동안 그 방영하는 거 그것도 못 보게 만들고, 또 TV 나는 아나운서 그것도 구경도 못하게 만들고, 그 뭡니까 기상캐스터들도 뭐 이쁜 애들은 거의 없어져 버리고, 지금 예쁜 애들을 볼 수 있는 곳은 어디 있느냐? 그 야구장에 가면 그 치어리더 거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자기들은 꾸미는 거는 무한정하게 무한정되게 꾸밀 수 있도록 꾸미고, 자기들은 음, 여자들은 꾸미는 게 구애행위라 그랬죠. 자기들은 구애행위는 무한대로 꾸미, 구양이, 구애행위를 하도록 하고 남자들의 구애행위는 못하게 막아놨죠.
참 이게 겉으로 보면은 우리가 뭐 믿거나 말거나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만은 우습게 들릴 수도 있고 참 저 양반 비약이 너무 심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자세히 지금부터 한번 보십시오. TV 방송국 아나운서 한번 보십시오. 이쁜 애들 있는 거. 다 못생기고 인상 험악하고 <laughs> 남자답게 생기고 늙은 사람으로 채워놨지. TV 연예인, 젊은, 연-, 젊은 신인 연예인 중에 눈에 띄게 이쁜 애들 있는 거 한번 보십시오. 그럼 미스코리아 그거, 그건 방, 그거 저 선발대회는 어디 사는지도 뭐 알 수도 없어. 여러분들이 내가 이야기하자면 너무 비약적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공산화가 종북주사파 발갱에 의한 공산화가 사회 곳곳에 지금 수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 그리고 종북주사파 발갱이들이 사회 곳곳에서 세력이 돼가지고 주요 세력이 돼서 권력을, 권력을 장악하고, 장악하고 있다. 참 큰일 났다. 우리는 벌써, 어? 젊고 이쁜여자들도 TV에서 마음대로 볼 수 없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더라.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공산화는 거의 상당 부분 진행됐고 더 가속화 될 겁니다. 공산당의, 공산화의 끝은 어디입니까?